네, 10주차 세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본회퍼 창세기 주석 계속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아마 여러분도 뭐 지금까지 그 목회하시면서 이런 질문을 조금 삐뚤 것 같아요. 예. 이런 질문을 <clears throat> 뭐 한두 번 이상은 받지 않으셨을까 싶은데, 그러면은 <clears throat> 어렵죠, 사실. 이제 하나님 왜 그것을 이런 걸 만드셨습니까? 안 만드셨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리고 뭐 우리가 이 질문에 대해서 아주 만족할 만한 답을 제시할 수는 없고요. 그냥 우리가 계속 노력을 하는 겁니다. 또 노력하고 또 애쓰고 또 어떻게 하면 적절한 답을 줄 수 있을까 애를 쓰는 건데, 그래서 지금 목회를 하다 보면 참 어렵습니다. 이게 질문은 많은데 내 안에 답은 없으니까. 그러니까 기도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제 안에 답이 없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그런 이제 탄식 기도가 절로 나오게 되는데, 그러니 이제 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사실 얼마나 더 어려운 질문입니까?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회퍼의 해석은 굉장히 설득력이 있고요. 물론 이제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내가 그 본회퍼의 창조와 타락을 읽고서 본회퍼가 한 해석을 그대로 내가 교회 가서 적용을 해야 되겠다. 애들이 그런 질문을 하면 내가 이걸 그대로 답을 줘야지. 이러면 안 됩니다. <laughs> 그러면은 뭐 성도들이 그러네. 그럴 수도 있지만 그 남의 얘기를 갖다 그대로 하게 되면은 좀 설득력이 떨어지죠. 근데 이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도 이제 목회자로서 그 설교를 많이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은 당연히 책을 읽어야 됩니다. 주석책도 읽고 신학책도 읽습니다만은 아무리 이게 너무 훌륭한 책이야, 너무 탁월한 해석이야, 그렇다고 해서 그대로 갖다가 설교 시간에 써먹고 그러지는 않습니다. 그거를 잘 소화를 시켜서 내 말로 바꿔서 내 것으로 만들어서 주는 거죠. 이제 비유로 하자면, 새마다 다릅니다만은 어떤 새는 물고기를 잡아서 먹고 꿀꺽 삼킨답니다. 그래서 자기 속에서 어느 정도 소화를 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뱉어서 자기 새끼한테 준다는 거죠. 그거하고 비슷하게 생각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설교를 한다는 것은 단순히 좋은 내용을 어디서 갖다가 퍼다가 이제 성도들에게 전달을 한다, 그런 것은 아닌 것 같고, 내 이야기가 돼야 이제 설득력이 있는 겁니다. 재밌는 이야기를 하나 말씀을 드리면 <clears throat> 제 후배 중에 하나가 <clears throat> 그 친구 아주 독특한 친구였는데 <clears throat> 신학교 다니면서 그 친구는 무당들 전도를 했어요. 무당들을 전도를 하게 되면 처음에는 무당들이 만나주지도 않죠, 당연히. 근데 간혹 가다가 이렇게 관계가 좀 깊어지는 경우가 있다고 그럽니다. 그러면 서로의 얘기를 하게 될 거 아닙니까? 제 후배는 자기가 어떻게 해서 신앙을 갖게 됐고 또 신학교에 가게 됐는지 그런 얘기를 하게 될 것이고, 또 내 얘기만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 무당 얘기도 들어줘야 되거든요. 그럼 그 친구의 얘기가 재밌습니다. 자기가 그리스도인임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무당을 만나러 갈 정도면 이 친구가 굉장히 센 친구 아닙니까? 정신적으로든 영적으로든 센 친구인데도 불구하고 무당이 자기 얘기를 하게 되면 그 이야기에 눌린답니다. 굉장히 힘들대요, 이게 영적으로. <laughs> 저는 이제 그런 경험이 없어서 어떻게 힘든지는 잘 모르겠는데 굉장히 힘들답니다. 반면에 제 후배가 무당에게 자기 얘기를 하는 거죠. 나에게 예수님은 누구인지, 하나님은 어떤 분인지, 어쩌다 내가 신학교를 가게 됐는지 이런 얘기를 하게 되면 무당이 그 다음에 이제 눌리는 거죠. 근데 눌리는 정도가 훨씬 더 심해서 어느 순간인가 이제 제발 좀 그만하라고, 제발 좀 그만하라고 이렇게 된답니다. 이게 이제 고백의 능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내 말이 설득력이 있으려면 내 고백이고 내 언어이고 내 경험이어야 되지, 남의 이야기를 갖다가 하게 되면 그거는 진짜 그냥 설이죠, 설. 설이고 뭐 그냥 좋은 이론이군 이렇게 끝나는 겁니다. 본회퍼의 얘기도 마찬가지인데 아무리 본회퍼가 훌륭한 신학자라고 해도 본회퍼는 그 시대에 그 장소에 앉아 있었던 사람들에게 했던 강연이고 또 그 강연을 책으로 출간을 했으니 그 시대의 독일인들을 위한 성경 해석이지 21세기 대한민국 우리를 위한 해석이기는 좀 어려울 수 있다는 거죠. 참고를 하는 겁니다. 참고를. 자, 참고를 하는 건데 어쨌든 적어도 저는 지금까지 이보다 나은 해석을 본 적이 없다. 자, 본회퍼에 의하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인간의 한계를 규정하는 역할을 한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들으면 그게 그렇게 탁월한 해석이야? 이런 제 질문이 올라오겠죠. 충분히 이해합니다. 자, 그런데 제가 왜 이것을 날카로운 통찰이라고 하냐면, 예를 들면 좀 이해가 쉬워지는데, <clears throat> 우리 조선시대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우리는 뭐 지금 대한민국 사회에 살고 있습니다만, 조선시대에 돌아가게 되면, 뭐 상민의 생활상은 어땠는지 뭐 모릅니다. 상민의 생활상은 기록으로 남은 게 많지 않아서 뭐 이렇다 저렇다 말하기를 어려울 것이고, 그리고 또 조선 초기, 중기, 후기 다를 것이기 때문에 뭐라고 이렇게 단정지어서 말할 수는 없겠죠. 또 지역마다 차이도 있을 것이고, 근데 적어도 양반의 경우는 아버지와 자식은 절대 겸상하지 않았답니다. 이해는 잘 안 되죠. 야, 그럼 아니 아버지하고 아들이 같이 밥상에서 밥을 안 먹었다는 거야? 그게 가족이야? 그런 질문이 우리는 올라옵니다만은 조선시대 사대부는 그러지 않았다는 거죠. 조선시대 사대부는 아버지와 아들은 어떤 경우에도 같은 상에서 밥을 먹지 않았다고 합니다.
물론 이제 뭐 경우에 따라서 할아버지와 손자는 겸상이 가능하기도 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뭐 손주 워낙 예쁘니까 예, 뭐 철수야, 오늘은 야, 이 할애비하고 같이 밥 먹자. 예, 할아버지 앞으로 와라. 그래서 이제 오면 예외적으로 허락이 됐고, 그래서 할아버지와 손자는 겸상해서 밥을 먹기도 했다고 하는데, 근데 하여튼 아버지와 아들은 겸상하지 않았다. 그러면 그 아버지와 아들 사이를 가르는 기준은 무엇이냐 하면, 기준 중에 하나는 밥상인 겁니다. 밥상. 밥상이 아버지와 아들을 가르는 기준이 되는 거죠. 요거는 한계이기도 한 겁니다. 밥상은 밥상인 동시에 아들의 한계인 거죠. 무슨 얘기인지 여러분 이해를 하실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러니까 달리 얘기하면 아들에게 아버지는 왜 아버지냐 하면 겸상할 수 없기 때문에 아버지인 겁니다. 달리 얘기하면 내가 이분하고 겸상을 하는 순간 아버지는 아버지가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뭐 부자유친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아버지와 아들 사이에는 친밀함이 있어야 돼요. 당연합니다만은 그 친밀함이 이 겸상까지 나갈 수는 없다는 거죠. 예. 이 한계를 넘게 되면, 이 한계를, 그 친밀함이 도를 넘어서 겸상을 하는 순간 아버지와 자식이, 그러니까 부자의 관계는 깨지게 되는 거다. 깨지게 되는 것이고, 이걸 누구나 두려워했던 거죠. 글쎄 모르겠어요. 아버지와 아들이 너무 친밀해가지고 사람들이 안 볼 때는 둘이 있을 때, 집에 둘이 있을 때, 야야 아들 이리 와, 아빠하고 같이, 아버지하고 같이 밥 먹자. 뭐 그게 가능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대놓고 사람들 많은 데서 아들아, 아버지하고 같이 밥 먹자, 이거는 불가능했다는 거죠. 예, 그는 정말 그 가문의 수치인 것이고 있을 수 없는 일이고 아버지 얼굴에 먹칠하는 것이고 관계를 깨버리는 것이고 그렇다는 거죠. 이제 뭐 아들이 아버지 드신 데 가서 밥을 먹어, 이건 이제 있을 수 없는 불효이자 그 막대먹은 행동이라는 겁니다.
물론 <laughs> 지금 관점에서 보면 야, 그게 말이 되냐? 정상이 아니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만 조선시대에는 정말로 그랬다. 그리고 이 조선시대에는 이 밥상 말고도 이런 한계를 짓는, 그러니까 이제 선이죠, 선. 이 선이라고 보면 됩니다. 선. 예, 우리 선을 넘는다 그러잖아요. 아들이 아버지와의 사이에 선이 있는데 이 선을 넘을 수 없는 선이, 넘어서는 절대 안 되는 선들이 이 밥상 말고도 많이 있었고, 이런 역할을 하는 것들이 많이 있었고, 그리고 이 선이 존재하기 때문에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가 가능했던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마찬가지로 하나님도 우리와의 관계에서 이런 한계를 규정하는, 그러니까 선이, 다시 말하지만 선이에요, 선. 사람, 하나님이 있는 건데 요 선을 넘어가면 안 되는 그거를 하나 이렇게 딱 만들어 놓으셨는데, 그게 바로 요 선 역할을 하는 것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다. 자, 이렇게 본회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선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하나님이고 사람은 사람이 되는 거죠. 그리고 요게 구별과 차이를 가져오는 겁니다. 요 선이. 그래서 제가 이제 관계성의 핵심이 구별이고 차이다 이런 얘기를 한 것이, 만약에 이 구별과 차이가 없다면은 선이 없어요. 그러면 뭐 하나님과 사람이 차이가 없어지는 겁니다. 예, 막 넘나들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이게 진정한 의미에서의 관계라는 것은 가능하지 않게 되고, 그리고 조선시대 사대부들이 얘기했던 그 친밀함이 여기서도 적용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이 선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구별과 차이가 생기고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사랑의 친밀함이 다르니까 가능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본회퍼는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가리켜서 이런 의미에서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뭐 같은 말입니다만은 하나님의 은총이고 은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점에서 제가 본회퍼의 이 해석이 특별하다고 그러는 겁니다. 글쎄, 이전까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이런 식으로 해석하는 경우가 뭐 흔치 않았을 겁니다. 뭐 제가 그 주석의 역사를 뭐 공부를 많이 안 해봤기 때문에 뭐 확실히 이게 본회퍼가 처음 한 얘기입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만은 어쨌든 굉장히 특별한 해석인 것만은 분명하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적어도 제가 알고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삐딱하게 봤거든요. 하나님께서 다 잘 만드셨어. 예, 다 잘 만드셨고 참 다 보기에 좋아요. 이것만은 이걸 왜 만드셨어? 아, 이거 옥에 티네. 이렇게 생각을 보통 사람들이 해왔다는 겁니다. 우리도 이제 알게 모르게 얘를 그 눈에 티처럼 생각을 하거든요. 아니면 우리 옷 속에 스며든 그 숨어있는 가시처럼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없으면 좋았을 것을, 예, 없으면 차라리 좋은 것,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는데 그게 아니다. 예, 하나님께서 만드신 모든 것들은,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 은총이고 은혜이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주신 건데, 마찬가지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그 은혜의 수단이다, 이렇게 본 거죠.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아담과 하와를 걸려 넘어지라고 준 것이 아니고요. 은혜와 은총의 수단으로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주신 겁니다. 그래서 이 나무가 있기 때문에 아담은, 사실 아담이 사람이라는 뜻이잖아요. 아담은 하나님과 구별되는 존재로서 하나님과 사랑의 관계를 맺을 수 있게 된 거죠. 그리고 실제로 뱀이 등장하게 되는데, 뱀이 등장하기 전까지 사람은 하나님과 이렇게 이상적인 이제 사랑의 관계를 맺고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런데 드디어 이제 뱀이 등장하게 되죠. 뱀이 등장합니다. 자, 이게 이제 이것이 여기서 이 책에서 이제 본회퍼가 계속 얘기하고 있는 바입니다.
자, 뱀이 등장하게 되는데, <clears throat> 자, 뱀이 이제 어떻게 이제 하와 그리고 아담을 꾀는지 한번 우리 성경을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3장 1절에서 4절 한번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자, 이렇게 대화가 진행이 되죠. 자, 전통적으로 뱀은 사탄, 이렇게 뱀 이렇게 등식화해서 이제 얘기를 합니다만은 이제 뭐 전통적인 해석은 이렇습니다만은 요즘에는 이제 뭐 뱀이 사탄이다 이렇게 얘기는 하지는 않습니다. 이제 물론 이제 나중에 성경 그 주석의 역사를 보게 되면 대체적으로 이제 이런 흐름으로 갑니다만은 적어도 창세기에서는 창세기는 이제 뱀을 사탄으로 규정하지는 않는다. 이게 이제 뭐 장단점이 있어요. 뱀을 사탄으로 규정하면은 좀 쉽죠. 왜냐하면 말을 하니까 사탄은 말을 하잖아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 그 자녀가 아빠 뱀이 어떻게 말을 해요? 그럼 뭐라고 대답해요? 가시겠습니까? 이렇게 얘기하면 쉬워요. 사탄이거든. 뱀은 사탄을 상징하는 거야. 그래서 사탄이 말한 거지. 예, 이렇게 말하면 좀 쉽겠습니다만 그때는 뱀도 <laughs> 말을 했어. 이렇게 말하면은 좀 어려울 수 있겠죠. 근데 어쨌든 뭐 이런 것까지 자세하게 얘기하면 너무 어렵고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뱀이 하와를 이제 혼란스럽게 했다는 겁니다. 이게 중요한 건데, 그래서 뱀이 사탄인지 어쩐지는 창세기가 확실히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다만 뱀이 사탄의 역할을 했던 것만은 분명합니다. 자, 그러면 뱀이 사탄의 역할을 하는데 이 사탄이 하는 가장 핵심적인 역할, 이게 중요하잖아요. 이게 중요합니다. 핵심적인 역할은 무엇이냐면, 자, 제가 이 강의 내내 강조했던 것이 무엇이냐면 관계입니다. 관계. 예. 그리고 뭐 이건 뭐 제 얘기가 아니고요. 성경이 그렇게 말씀을 하는 겁니다. 예, 성경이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주님과 동행해야 되는 겁니다. 아니 에녹이 별거 있어요. 에녹이 뭐 대단한 일을 한 게 아니거든요. 그냥 주님과 동행함으로 그는 의인이 된 겁니다. 아브라함이 뭐 대단한 일을 했나요? 여러분 성경 읽어보세요. 아브라함이 무슨 뭐 선교를 했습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선교 안 했어요. 아니면 뭐 아브라함이 무슨 뭐 구율 구제 사업을 했습니까? 아니거든요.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믿음의 조상이 된 것이고 순종함으로 관계를 지켜낸 거거든요. 자, 그래서 성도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관계를 지키고 관계를, 첫째는 관계를 지키고 둘째는 관계를 가꾸는 것. 사실 이게 전부입니다. 이게 뭐 <clears throat> 말씀을 묵상한다든지 기도를 한다든지 <clears throat> 이 모든 것들이 사실은 이 관계를 위한 것이죠. 관계가 신앙의 알파와 오메가다. 자, 그런데 사탄이 하는 가장 중요한, 가장 핵심적인 것, 사탄이 공들이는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이 관계를 깨버리는 겁니다. 신기하죠? 신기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신앙이 목회도 하다 보면 이제 신앙이 잘하는 사람과 이제 시험에 드는 사람이 있거든요. 물론 이제 왔다 갔다 합니다만은, 그러면 잘하는 사람의 특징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고요. 성도들과의 관계도 좋습니다. 반면에 시험에 든 사람, 사탄이 역사하는 사람의 특징은 무엇이냐면 사탄이 관계 파괴적이거든요. 관계 파괴적이어서 일단 하나님과의 관계가 안 좋아지고 사람과의 관계도 안 좋아지고 교회도 싫어하고 이유 없어요. 교회 싫어. 다 싫어. 네. 교회 사는 게 다 싫은 겁니다. 네. 목회자 싫어. 참 신기하죠. 정말 신기합니다. 근데 이게 진짜 사탄이 가장 공들여서 하는 일이다. 그래서 사탄은 성도로 하여금 하나님을 이제 성도 하나님 이렇게 이제 관계를 맺잖아요. 그럼 성도로 하여금 이제 성도를 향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항상 일정합니다. 일정한 반면 여기 이제 사탄이 딱 개입을 하게 되면 성도로 하여금 하나님을 불신하게 하는 거죠. 불신하게 만들어서 이 관계 파괴죠. 이 관계를 파괴하려고 하는 것이 사탄의 일인데, 실제로 뱀이 하와를 만나서 했던 것도 바로 이 작업이었다. 자, 그러면 이제 그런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이제 다음 시간에는 이제 오늘은 10주차니까 11주차 시간에는 뱀이 어떤 말로 하와를 혼란스럽게 하고 하나님을 불신하게 만들면서 이제 죄가 이제 들어오게 만드는 거죠. 죄가 들어와서 죄가 세상을 이제 망치는 장면이 이제 그려지게 되는데, 그것을 우리 이제 다음 시간에 우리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 이게 그러니까 이제 본회퍼의 창세기 주석 좀 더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날 때까지 주님 안에 또 평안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